엑스포츠뉴스 잠실, 최정현 기자, 물오른 넥센 타선을 상대로 호투하며 승리 투수가 된 두산 베어스 이영하가 소감을 전했다. 두산은 십육 일 잠실구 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 넥센과의 팀간 십이 차전에 팔에서 이로 승리하며 아시안게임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를 기분 좋게 마무리했다. 선발로 나선 이영하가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이 실점 호투하며 시즌 육 승째를 신고했고, 타선에서는 허경민이 오 회 결승타 포함 이 안타 이 타점으로 활약했다. 김재환 역시 이 타점을 올렸고 정진호가 삼 안타로 맹타를 휘둘렀다. 경기 후 이영하는 모든 선배님들, 양의지 선배님께 감사하다. 그간 빅이닝을 내줘 마운드를 내려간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위기를 넘겨 이닝을 최대한 끌고 간 점에 만족한다. 포크볼이 잘 들어갔고 운이 좋았다. 쉬는 동안 변화구를 더 연습하겠다라고 말했다. 로블리아 일이 골뱅이 엑스포르츠네우스 닷컴 사진는 잠실, 박지영 기자, 모바일 안경 구독하기, 한경 엘아이 브이, 뉴스래빗, 연예, 글빵, 한경닷컴, 무단전재 및 재배포.